통성경 흉년 때 백배 결실을 거둔 이삭 이야기입니다. 흉년이란 우리 인생들에 있어서 가장 어려운 시기의 상징적인 말입니다. 그런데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도 흉년을 경험했고 그리고 그의 아들 이삭도 흉년을 경험했다는 것이죠. 그런데 신앙인인 아브라함과 이삭이 흉년을 어떻게 믿음의 사람으로 대처하는지 잘 보여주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보시면 아브라함이 첫 흉년을 만났을 때 기록인데요. 아브라함 때 첫 흉년이 들었더니 그 땅에 또 흉년이 들매 이삭이 그랄로 가서 블레셋 왕 아비멜렉에게 이르렀더니 여호와께서 이삭에게 나타나 이르시되 애굽으로 내려가지 말고 내가 네게 지시하는 땅에 거주하라 라고 말씀하셨다는 거죠. 무슨 얘기입니까? 이삭은 이 흉년을 애굽에 가서 극복할 계획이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애굽에 내려가지 말고 흉년인데 그 메말라버린 땅에 씨앗을 뿌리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삭은 순종합니다. 왜냐하면 이삭은 놀랍게도 순종의 사람이었습니다. 일찍이 그는 모리아산에서 아버지와 함께 여호와 이레라는 놀라운 은혜의 축복을 순종을 통해서 경험했습니다. 이번에 또한 이삭은 그 씨앗을 그 메마른 땅에 뿌립니다. 그랬더니 어떤 결과가 나왔느냐? 이삭이 그 땅에서 농사하여 그 해에 백 배나 결실을 얻었다 라는 놀라운 이야기입니다. 참으로 놀라운 이야기죠. 이 놀라운 하나님께 순종해서 얻은 이 현실적인 이 놀라운 축복을 이삭은 그의 아들 야곱에게 패밀리 스쿨을 통해서 가르쳤고 또 야곱은 요셉에게 가르쳤습니다. 이후 요셉이 바로왕이 꿈을 꿉니다. 그런데 애굽의 나일강 문명이 소멸된다는 거죠. 칠 년 동안. 그래서 흉년이 결국 애굽 전체 나라를 멸망케 하며 고대 근동을 다 멸망케 할 수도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이 꿈을 요셉이 정확하게 나일강에 의존해서 흉년, 풍년이 결정되는 것이 아니라 나일강을 만드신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통치 때에 흉년과 풍년을 결정한다는 놀라운 이야기를 요셉이 바로왕에게 해석합니다. 이 모든 요셉의 해석 이야기의 근거에는 신앙의 조상, 그러니까 그의 할아버지 이삭의 흉년 이야기, 그의 증조 할아버지 아브라함의 흉년 이야기를 그 근거로 담고 이 놀라운 이야기를 역사 속에 펼쳐갔다라는 이야기죠. 패밀리 스쿨 참으로 놀랍습니다.